Good morning, everyone. My name is Dong Woo-suk. I am working in 죄송합니다.
발음 너무 굴리는 거 아니야?
AT 취업! 너도 할 수 있어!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채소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훈 주임이라고 합니다.
수출본부 해외사업처 신남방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석동우 주임이라고 합니다.
수산임산 수출부 김예지 주임입니다.
수급기획부 소속 이지혜 주임입니다.
다른 회사를 다니다가 AT 입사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시작하였고 AT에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식품 청년 해외 개척단이라는 해외 인턴십을 경험하고 청년 인턴을 충북지역본부에서 근무한 후에 입사를 하게 되어서 총 기간으로 따지면 1년 6개월 정도를 준비한 것 같습니다.
면접 준비를 하면서 취준엔딩 시즌 1을 봤었는데요. 여러모로 많이 도움이 됐지만 그중에서도 특히 한 선배님께서 본인을 유자에 표현했다고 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면접 때 저를 장어에 비유해서 이야기를 <laughs> 했었는데요. 장어가 아무래도 스태미나가 굉장히 넘치는 음식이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평소에 운동을 되게 좋아하고 에너지 넘치게 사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저도 AT 입사해서 그렇게 장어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어떤 포부를 드러내기 위해서 장어에 비유했었습니다.
미국인 아저씨가 들어오셔가지고 그 면접을 진행을 했고, 아무것도 없는 공터에 상자가 하나 있는데 그 상자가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를 설명하고 그 상자 안에 뭐가 있는지, 그 상자 안에 있는 물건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받았는데, 이런 걸 보면 진짜 외국어 실력을 검증하려고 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좀 특별하게 준비했다고 하는 게 있다면 농업에 관한 경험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 말레이시아 단원으로서 농식품 해외시장 개척을 했었고요. 두 번째로 글로벌 농식품 기업 서포터즈로서 활동을 하면서 GMO 식품이나 이런 식품들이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배웠고요. 그리고 동아리도 <laughs> 식물 심는 동아리를 했는데 저 이 정도면 덕후인가요?
먼저 경제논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취업을 준비했을 당시 WTO 관세가 이슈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걸 관련해서 직접 제가 문제를 만들고 그게 관련된 답변을 쓰는 식으로 준비를 했었고요. 상식 같은 부분은 저는 매일 신문을 읽으면서 중요한 것들은 스크랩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경제 주제나 농업 주제를 가지고 스터디원들끼리 돌아가면서 논술을 쓰고 서로 첨삭해주는 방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구내식당이 진짜 맛있습니다. 사실 천고마비라는 사자성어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듣기로는 말이 살찌는 이유가 aT 구내식당이 맛있어서 그렇다, 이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을 정도로 구내식당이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점심시간이 기다려지고 점심을 먹고 또 오후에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그런 선순환 효과가 있지 않나.
입사하고 나서 좀 주식 투자를 좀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쩐이 좀 생기니까 좀 빚도 내고, 이거는 빼주세요. <laughs>
생각의 차이가 조금 생겼는데, 저희가 취업을 하면 일과 삶의 균형을 내가 이루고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근무를 해보니까 정말 AT는 일과 삶의 균형이 정말 잘 맞춰져 있어서 이런 생각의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집이었으면 어땠을까? <laughs> 라는 생각 조금 해봤습니다. 어떻게 회사까지 사랑하겠어. 월급을 사랑하는 거지. <laughs>
저는 O입니다. 저는 성격이 좀 급하고 좀 덜렁대는 편인 반면에 저희 부장님께서는 굉장히 꼼꼼하시고 하나하나 다 검토하시거든요. 그래서 매번 부장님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분이 되어야지라는 어떤 존경심, 배워야 되겠다는 어떤 깨달음 때문에 저는 아직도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가면은 뭐 차차 나아질 거라 생각을 하고.
아,
이거? 이거 얘기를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저는 뭐 우선은 O 하겠습니다. 우선은? 잠깐만, 이거 말실수인데 이거? <laughs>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친구들이 나 요새 취업할 수 있을까? 취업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 이러면 따뜻한 말 건네주잖아요. 할 수 있어. 야, 우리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하시는 것처럼 자기 자신한테도 할 수 있어. 우리 꼭 좋은 데 취업해서 내가 원하는 데 취업해서 멋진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자신을 좀 다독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취준 기간이 길진 않았지만 그 기간 동안 뭐 탈락의 고배도 몇 번 마셨는데요. 그때마다 제일 중요했던 건 제가 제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아는 거, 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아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취준생분들도 비록 어떤 전형에 탈락하셨더라도 본인이 가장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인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취준생 여러분, 화이팅!